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첸, 잡곡 밭솥, 돌풍 삼 분에 한 대 팔린다. 약간 맥커피 같죠? 육십 초에 한 잔 팔린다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일 초에 한 잔 팔린다니까? 네, 어쨌든 자, 웰빙과 다이어트 열풍에 의해서 잡곡밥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. 자, 쿠첸 같은 경우에는 쿠쿠와 함께 국내 밭솥 업계의 양강으로 꼽히는 중견기업입니다. 자, 기업이 이제 하고 있는 이 업종만 봐서는 굉장히 좀 재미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기사를 좀 끝까지 읽어볼게요. 원가 상승과 쌀밥 수요 감소로 인해서 실적이 주춤합니다. 하지만 최근 쿠첸 이일이라는 밥솥을 개발을 했고요. 이게 최초로 일 점 이 초 고압을 적용하고 있고요. 취사 온도는 백이십일 도까지 높여서 아무래도 그거를, 어, 이용한 것 같습니다. 잡곡은 따로 불리지 않아도, 어, 맛있게 밥을 지을 수 있고, 이것이 출시 오 개월 만에 칠만 대를 넘어서면서 삼 분에 한 대 팔린다라는 이 공식이 좀 나온 거죠. 자, 밥이 잘 눌러붙지 않는 스테인리스 내솥을 적용한 쿠첸 이일이 마스터 플러스 밥솥이라는 신제품도 추가를 했습니다. 자, 또한 글로벌 공략을 하기 위해서 준비된 무기가 있는데 바로 파스타, 조림, 저당밥 등 다양한 요리를 하나의 기기로 쉽게 조리할 수 있는 멀티쿠커인 쿠친, 아, 쿠첸 플렉스쿡이라고 합니다. 약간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 약간 에어프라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러시아 현지 수출하기 위해서 러시아 출신의 셰프와 현지 레시피 개발에 성공해서 조리의 알고리즘을 제품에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곧 개발이 되겠죠. 네, 밀키트 등 연계를 하면 성장 가능성도 굉장히 무궁무진하게, 어, 보고 있습니다. 자, 소비자가 필요하던 혁신을, 어, 발표를 하면서 교체 수요가 꾸준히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쿠-, 쿠첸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는 부방이라고 좀 되어 있고요. 부방 일봉부터 좀 보시면, 예, 당연히 소형주다 보니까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물론 중간중간 이렇게 점핑하는 구간도 있기는 하지만, 예, 딱히 뭐 호재는 있어 보이지 않았는데, 네, 그리고 이게 불과 상강, 상반기 칠 개월 전만 하더라도 사천 원, 거의 오천 원 육박하는 구간까지 도달했었습니다. 결국에 지금 칠 개월 만에 반토막이 난 겁니다. 물론 이런 주식은 되게 세고 셌습니다. 요즘에는 되게 많죠, 이런 게. 자, 월봉상으로 보시면 요때, 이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이월, 삼월에? 예, 삼월에 쭉 오르고 다시 빠졌습니다. 요때는 작년에는 쭉 이렇게 모멘텀 타고 올라온 거고, 십구 년도에도 요 상반기쯤에 터트리고 쭉, 쭉 약간 여러분 신일전자 생각나지 않으십니까? 신일전자? 네.
네, 한번 신일전자도 다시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십팔 년도에는 이렇게 떨어졌고 십칠 년도도 이렇게 떨어졌고, 네, 그게 실적에 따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네, 뭐 딱히 뉴스도 나오진 않고, 아, 근데 재무표가 안 좋네요. 재무표가 안 좋네요. 약간 진짜 단타라든가 좀 그 작전을 좀 짜고 들어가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매출도 그저 그렇고 적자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그렇게 추천할 만한, 네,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만, 네, 일단은 시가총액 천이백 원에, 어, 유통 주식수가, 아, 상장 주식수가 육천만 주 정도 되네요. 신일전자 한번 볼게요. 그리고 약간 호가창 보시면, 예, 호가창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는 않고, 그러니까 들어올리려면 들어올릴 수가 있는 것 같고, 신일전자 거의 같은데, 예, 그렇죠. 신일전자 거의 비슷하죠. 지금 신일전자가 조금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신일전자보다 좀 가볍다는 얘기죠. 네, 여기 조금 벌써 좀 무겁잖아요. 그죠? 천만 주가 더 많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제가 요거도 말씀드렸지만은 십이월에, 아, 일월에 좀 장이 깨져버려가지고 좀 안타깝긴 한데, 이천이십 년도에도 그런 적이 있고요. 이천일 년, 작년에도 살짝은 그렇게 일월에는 예, 그렇게 상승분이 크진 않았습니다. 이걸 잘 버티고 삼 개월 올라가는 거, 이거를 잘 버티고 올라가는 거, 이걸 잘 버티고 올라가는 거, 이걸 잘 버티고 올라가는 거, 이걸 잘 버티고 나중에 올라갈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시장이 빠질 동안 신일전자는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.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예. 왜냐면 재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들어가는 것도, 어, 나쁘지는 않습니다. 어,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 중에 하나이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종목은 간단하게, 예, 쿠첸을 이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부방과, 예, 부방과 약간 비슷한 흐름을 매-, 어, 패턴 매매를 보이고 있는 네, 신일전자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